특권 소수계층에게 유리한 교육제도나 사회제도는 용납할 수 없으며 반드시 개혁해야 합니다.
개별적인 인사는 조금 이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최근에 교육제도가 공정하지 못하다는 국민 여러분의 우려가 높습니다. 일부 소수계층이 가진 부유한 경제력과 사회적 지위로 자녀의 진로가 바뀌고 직업이 바뀔 수 있다는 사회적 불신은 우리 사회의 미래를 어둡게 만들고 있습니다. 이 사회적 불신의 핵심은 누군가 소수의 부도덕함이나 사회적 일탈의 문제가 아니라 특권 소수 계층에 유리한 제도가 있다고 믿는 데에 있습니다. 저는 사회부총리이자 교육부 장관으로서 깊은 책임을 느낍니다. 특히 상실감과 좌절감을 호소하는 우리 청년들에게 기성세대의 한 사람으로 진심으로 미안합니다. 어떤 정부가 국가를 운영하든 특권 소수 계층에게 유리한 교육제도나 사회제도는 용납할 수 없으며 반드시 개혁해야 합니다. 우리의 교육개혁의 방향은 교육제도의 특권과 불공정성을 과감하게 개선하는 것이며 우리 사회의 공정성을 획기적으로 높여서 우리 교육이 미래로 나아가도록 하는 것입니다. 현재 교육부는 우리 학생들이 고등학교에 진학하는 단계부터 대학 진학, 그리고 첫 직장에 입직하는 경로 전체 중에서 소수 특권 계층에 유리한 제도가 무엇인지를 전반적으로 검토하고 있습니다. 이미 대통령께서 강조하신 고교 서열화 해소와 대입제도는 중요한 검토 사항입니다. 불공정성을 해결하는 방향이면서 동시에 우리 교육이 나아가야 할 미래 방향까지 고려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모두 초중고 학교 교육과 밀접한 정책들인 만큼 시도교육청의 의견이 매우 중요합니다. 절차를 걸쳐 긴밀하게 협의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은 우리 교육 제도를 근본적으로 혁신할 기회입니다. 유아교육의 공공성을 높이고 십오 년 만에 고교 무상교육의 첫 발을 뗀 것처럼 교육부와 교육청이 한뜻으로 한다면 불평등한 교육 제도를 개혁할 수 있습니다. 함께 해주시리라 믿습니다. 고맙습니다.
그리고 첫 직장에 입직하는 경로 전체 중에서 소수 특권 계층에 유리한 제도가 무엇?